다양한 넉박스를 비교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가성비 넉박스부터 고급형까지 특징을 살펴봅니다. 어떤 넉박스가 당신에게 맞을까요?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스탠드형 넉박스가 놀라운 가격으로 44% 할인 혜택으로 65,000원에 만나보세요. 효율적인 커피 관리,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칼딘 베이직 넉박스 NS-02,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심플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블랙 색상의 소형 넉박스가 당신의 커피 공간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거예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견고한 우드 고무나무 넉박스 세트로 주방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혼합 색상 디자인이 감각적이며 23,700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커피 추출 후 남은 찌꺼기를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2위입니다. 카페 청결을 책임지는 프랜드커피 넉박스 스텐내피 대 혼합 색상. 튼튼한 스텐 내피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15,000원으로 만나보세요. 깔끔한 카페 환경을 위한 필수템. 1위입니다. 언바운드 커피 스탠드 넉박스가 놀라운 가격으로 넉넉한 비닐 25매, 넛타올, 전용 붓까지 완벽 구성. 지금 바로 27% 할인가로 커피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제품 링크에서.